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왜 이 세상에 오셨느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오셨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예수님은 유월절 양이기 때문에. 근데 유월절 양으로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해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셔서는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있습니다. 하늘에서. 그러니까 그 하늘에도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성막이라든가 그런 것이 하늘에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늘 성소에 들어가신 것이죠. 이 땅의 성소가 아니라 예수님이 계실 때는 이 땅의 성소를 예수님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이렇게 했네요. 요한복음 2장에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8절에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육체를, 자기 몸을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된 예수님이 하늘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천상에서, 천국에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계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그 강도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강도는 예수를 조롱을 했고 또 한 강도는 조롱하는 그 강도를 질책을 하면서 우리는 마땅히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지만은 예수는 그렇지 않다. 지은 죄가 없다 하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 부탁하기를 당신의 나라에 임하시거든 나를 기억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당장 하시는 말씀이 오늘 너와 내가 낙원에 함께 있으리라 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자마자 바로 너와 내가 같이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받기가 참으로 쉬운데 이거 어렵게 생각하면 무척 무진장하게 어렵습니다. 이 강도는 평생을 나쁜 짓만 하고 살았잖아요. 그러다 어떻게 잡혀가지고 지금은 십자가 못 박히게 되었는데, 평생을 그렇게 살던 이 강도가 결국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힐 때 동료가 십자가 못 박힌 그 동료를 질책을 하고, 우리는 십자가 못 박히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부탁을 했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가시거든 나를 기억해 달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냥 오늘 밤에 너와 함께 같이 있으리라. 그래서 그 강도는 그 십자가에서 동료 친구를 질책하고 예수님께 부탁하는 그 말밖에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았어요. 왜? 낙원에 갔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쉬워요. 구원받는다는 것이. 어떻게 생각하면 아마 땅 끝까지 따라가도 구원 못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 강도는 자기가 강도짓 했다고 회개한 적도 없고, 그 강도는 좀 인간답게 살아보려고 노력한 여력도 전혀 보이지도 않아서 십자가에 올라갔어도 자기의 지은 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말한 적이 없고, 단지 우리는 십자가 못 박히는 것은 당연하다, 이 말을 동료한테 했을 뿐, 그래서 예수님한테 나같이 이렇게 죄 많은 사람들도 구원받을 수 있을까? 그 의문을 가지면서 예수님한테 저를 좀 기억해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오늘 밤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무것도 한 것도 없어요. 그런데 구원받았습니다. 지금 이 현 세상에서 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굉장히 많은 사람들 중에 무언가 하나님한테 내가 해야 구원을 받지, 내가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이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나는 내 양심이 허락을 못한다. 그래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 무언가 해보려고, 무언가 보여주려고, 그렇게 해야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 믿으라 하면은 나같이 이렇게 죄 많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믿겠느냐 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니다, 좀 더 죄를 짓고 난 뒤에 내가 예수를 믿겠다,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도 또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지요. 구원의 조건은 딱 하나, 그냥 믿으라는 겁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뭘 믿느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유월절 양으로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끝이잖아요. 레위기 4장 27절. 만일 평민의 하나가 여호와의 금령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다가 그 범한 죄의 깨우침을 받거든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를 인하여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제의 희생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희생을 번제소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낸 번제단 뿔에 바르고 그의 피 전부를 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희생의 기름을 취한 것 같이 취하여 단 위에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제사장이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얻는다. 왜? 양을 잡아서 번제로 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따질 뭐가 없어, 하나도. 내가 죄를 너무 많이 지었기 때문에 아이고 하나님 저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지. 100일 기도를 해야 되지. 그리고 내 앞으로 삶을 갖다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별별 생각을 다 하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으라 하면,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구원을 달라 하는 그 기도로도 좀 해줘야지. 뭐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라도 하나라도 해줘야 하나님 해주시지. 우리가 전혀 안 해준다 하나님이 뭐 한다고 해주겠느냐. 이런 생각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 못 받은 사람들이 바로 그런 문제들 때문에 구원을 못 받는 겁니다. 하나도 다른 거 필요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제사만 지내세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피를 갖다가 흘려야만이 용서를 받으시는데 그 피를 유월절 양이신 그 예수님에게 피를 흘린 겁니다. 예수님 잡았잖아요. 유대인인 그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잡았잖아요. 그래서 십자가를 못 박았잖아요. 이 대제사장들은 모르고 십자가를 못 박았지만 이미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못 박혀 죽는다는 것을 이미 지금부터 영원 전부터, 천지창조가 되기 전부터, 그때부터 예수님은 그것을 알고 계셨고 계획하고 계셨잖아요. 그래서 양을 잡으면 끝나잖아요. 근데 뭐 더 이상 뭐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유월절이라는 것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왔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왔듯이 우리 마음에도 예수님이 한번 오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오셨듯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갖고 우리 마음으로 그 예수님을 한번 받아들이는 그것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믿는다 하는 게 뭡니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구원받은 그 시점부터 과거 어릴 때부터 구원받을 때 그때까지 부모의 품에서 태어난 그 순간부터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인 그날까지 모든 죄는 하나님은 전부 다 제로로 돌립니다. 왜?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유월절은 정월 14일 날 양을 잡으라 이랬잖아요. 그 정월달 14일 날 양 잡는 것이 그것이 성경력, 성경의 달력, 즉 종교의 달력입니다. 그래서 1월 달에 유월절 양을 잡으라 그랬습니다. 그럼 1월 달에 유월을 잡는데 그때부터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1월달 1월 14일 양을 잡으면은 자기가 태어나고 난 뒤부터 1월 14일까지 양을 잡기 전까지는 모든 죄가 다 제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없어요. 하나님 앞에 죄가 나타나질 않는다고. 그래서 1월 14일 날 양을 잡으면은 잡고 예수님이 피를 흘리는 그때부터는 이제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어릴 때부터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구원받기 전까지 그때까지 다 제로가 되는 거예요. 전부 다 제로가 돼요. 구원받고 난 뒤부터는 이제 계산이 되는 겁니다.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나이 70 먹은 사람이 70살까지 안 믿다가 결국 어느 날 구원을 받았다. 그 사람은 한 살 때부터 해서 70살까지 하나님이 죄를 인정 안 하는 겁니다. 전부 다 제로입니다. 제로. 왜? 유월절이라 하는 그 달수는 그 앞에가 몇 년, 몇십 년, 몇백 년 흘렀을지라도 유월절을 정월달이고 14일 날 양을 잡으라 그랬기 때문에 그 앞에 거는 전부 다 달력에 들지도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 유월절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유월절부터 이제 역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그 나의 그 역사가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그런데 만약 구원을 못 받아보면 어떠냐? 날 때부터 자기 부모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언제까지? 구원 못 받아갖고 죽을 때까지 전부 다 기록이 다 돼버립니다. 제로가 안 돼요, 그거는. 왜? 유월절을 안 지켰기 때문에. 유월절을 지키면 제로가 되는데 유월절을 안 지켰기 때문에 제로가 안 되고 다 기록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영원한 지옥에서 자기가 살았던 그대로 영원한 지옥으로 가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뭐냐? 유월절을 지켰나 안 지켰나, 그게 문제인 거예요. 유월절을 지켰으면은 지난 죄는 다 없어진 거잖아요. 내 모든 죄는 다 없어지는데 유월절을 지켰으면, 유월절을 안 지키면은 내 모든 죄가 다 기록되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매인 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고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난로나 물에 삶아서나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소화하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운하고 애굽 나라 가운데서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자, 여기 이 내용 중에서 어때요? 유월절을 지키는데 어떻게 지킨다고요? 불에 구워서 먹고 난로나 생거는 먹지 말고, 그 다음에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아침까지 남은 것은 다 소화하고, 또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하나님이 이걸 왜 이렇게 급하게 먹으라 그랬느냐? 그거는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이집트에서 그 핍박을 견뎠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구출해 준다고 나가자 하면은 하루아침에 뛰나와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뒤에 따라오는 이 애굽의 군사들이 못 가도록 막고 따라와서 죽일지도 모르니까 빨리 나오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신발을 신고 허리띠를 메고 지팡이를 짚고 이제 이렇게 준비를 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받은 날짜까지 다 이야기하는데 뭐 구원받은 걸 어떻게 알고 날짜까지 이야기 다 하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유월절 날 애굽에서 탈출을 했을 때 그 날짜 기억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가 만약에 구약시대 때 사는 사람이다. 구약시대 때 산 사람이 애굽을 탈출해갖고 홍해 바다를 건너는데, 그 애굽을 탈출하고 홍해 바다를 건너서 그 시내산, 저 광야로 들어갈 때 우리가 언제 출발해가지고 언제 빠져나왔다, 그거 모르는 사람이 있겠어요? 니 언제 애굽에서 나왔니? 가면 몰라. 언제 나왔는고? 나도 모르게 막 나와버렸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날짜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신명기 16장 3절, 유교병을 그것과 아울러 먹지 말고 7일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아울러 먹으라. 이는 내가 애굽 땅에서 급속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너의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뭐라 그랬어요? 평생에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을 하라. 그 날짜가 있잖아요. 애굽에서 나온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그 날짜가 다 있어요. 단지 이런 사람은 없겠죠. 내가 며칠 날 구원받았지? 그것을 생각지도 안 했고 그냥 구원받았다고 해서 좋아갖고 그냥 날짜를 잊어버리고 보내버린 사람. 그런 사람인 경우는 날짜가 기억 안 나겠죠. 그러나 그 날은 어떤 날인데, 애굽에서 출발한 날인데 그 날짜가 없다 이러면은 뭔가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구원받은 날은 분명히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라도 자기가 날짜 기억하지 못할지라도 그 날은 하나님 앞에 분명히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 12장 다시 보겠습니다. 7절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문 집 좌우 문설주에다가 피를 발라라. 자, 그 피 발라놔 놓으면은 그 피는 누가 봅니까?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우리가 볼 수 없잖아요. 왜 그래요? 출애굽기 12장 13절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 거니라. 자, 문설주에다가 인방에다가 피를 바르면 그 피는 누가 봅니까? 내가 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 그 피를 본다 하면은 나는 죽습니다. 피를 바르면 바깥에 못 나갑니다. 피를 바른다 하는 그 집은 바로 누구를 의미하는가 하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그 집에 들어갔다는 그 말은 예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집에 문설주나 인방이 피를 발랐다는 것은 예수님이 피를 흘렸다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피를 흘려서 제사를 지냈다는 뜻이에요. 우리 마음이 2000년 전으로 돌아갔을 때, 아, 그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를 발랐구나. 그러니까 그 피는 하나님이 보시는 거지 우리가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그 피를 발랐다면 우리는 안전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피를 발랐다면 예수님의 피가 발라져 있으니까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넘어가는데 피를 안 발랐는 사람, 피를 안 발랐는 사람은 어떠냐? 맏아들을 죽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맏아들을 죽일까요? 고린도전서 15장 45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자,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고 육이 있는 자, 몸이 있는 자, 육체가 있는 자다. 그 다음에 신령한, 이 뭐야? 47절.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었느니라. 자, 첫 사람은 흙에서 났다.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피를 보고 넘어갈 때에 피가 발리지 않았는 그 집안에 맏아들을 죽이는 것이 뭐냐? 그 첫 아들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땅에 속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땅에 속한 사람은 다 죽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의 맞장자들이 다 죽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살았고, 유월절이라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유월절을 지내지 않고 바로 무교절, 뭐 초복절, 나팔절 이런 걸 지킬 수가 없습니다. 지킬 수 있는 자격도 안 됩니다. 유월절을 지켜야만이 자격이 됩니다.